2023년 8월 비자발적 퇴사로 27년 커리어가 강제 종료됐다. 조직 그리고 사람에 대한 상처만 남아 외출과 만남을 꺼리는 자발적 은둔자가 되어버렸다. 혼자 할 수 있는 주식과 유튜브를 하며 일상의 루틴을 만들던 중 채워지지 않는 헛헛함에 무작정 무대책 남도 유랑을 떠났다. 남원으로부터 시작해 여수, 고흥, 제주, 완도, 장흥, 그리고 다시 고흥, 그리고 완주. 길이에서 만난 여러 인생 선배들과의 대화, 늘 꿈꿔왔던 시골 생활의 맛보기 덕에 조금은 단단해진 마음, 많이 내려놓은 소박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다. 떠나길 100번 잘했던 여행, 비오려 떠났던 그 여행길에서 나는 정말 많은 것을 채웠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 재취업 스토리도 떠났기에 가능한 그런 작은 기적이라 할 수 있다.
유랑을 갔다가 알고 보니 취업 여행. 그 찜질방에서 면접 본 스토리. <laughs> 나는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이렇게 날 매기려고 그래. 좀 불쌍해 보이나? 못 얻어먹고 살 것처럼 생겼나?
음. 아니 절대. 아니 근데 너는 어디 가나 굶어 죽진 않는 캐릭터지.
그치, 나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지.
근데 근데 네가 베푸는 사람이잖아. 넌 모르지만.
내가 베풀어요?
어, 진짜. 그래서 너는 감동을 시키는 사람이잖아.
그렇구나.
이런 감동적인 멘트로 내 영혼을 마사지 중인 이분은 나의 커리어 사수, 나의 커맘, 내 커리어맘인 넘버원 선배다.
난 좀 감동 포인트는 내가 좋아하지, 그런 거.
너는 감동 포인트를 되게 세게 주는 사람이야.
아무튼 딱 거기 들어갈 때 기운이 너무 좋고, 거기에 계신 여사님이 한 분 계세요.
남원이라는
그분이랑 좀 친해졌어. 왜냐면 계속 거기 보름 동안 있으니까.
묵으니까.
삼성 같은 데 다니셨고, 이분도 그냥 평범하신 분은 아니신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이제 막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너무 좋다는 거야. 여기 너무 좋고 여기서 지내는 게 너무 좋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을 되게 많이 상대하고 막 너무 부대끼고 좀 비슷해. 막 부대끼다가 여기서 지내는데 너무 평화롭다. 아무 걱정이 없다.
몸과 마음과 영혼을 디톡스하고 싶을 때 딱인 남원 힐링센터 얘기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요소가 딱 있어서 그래서 이제 나도 이런 데서 이렇게 일하고 싶다.
음.
부러워요. 막 <laughs> 내가 내 농담처럼 남는 자리 없나?
아, 얘기를 했었어? 이야, 아, 진짜, 어, 어.
막 이러고 이제 농담을 막 했는데 근데 나한테 이력서를 줘봐봐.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이모님이 묵을 때 그 얘기를 하신 거야.
거기, 묵을 당시에?
그래서 내가 남원도 남원인데 우리 회장님이 약간 제주나 이런 쪽에 뭐를 더 추진하고 계신 게 있대요.
야, 몇 달 전이야. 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밑져야 본전이니까 내가 이력서를 이모님한테 전달을 해놨었어.
대박.
그게 남원이 첫 일정이었잖아요.
어.
근데 남원 지나서 여수 여행하고 고흥, 장흥, 제주, 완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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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동안 내가 고흥을 한번 다시 갔잖아.
그러고는, 어, 음, 올라가잖아. 어, 어, 어.
근데 그 고흥에서 딱 이제 체크아웃하고 마지막 숙소였던 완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내 유랑의 총 여정 중 첫 번째의 이력서를 건넸잖아. 집에 돌아오기 열흘 전. 그러니까 완주 숙소를 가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 이력서가 건네진 거지. 그래서 일해 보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에?
그냥 잘 놀다가 집에 올 때쯤 되니까 일해 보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알고 보니 취업 여행이었던 거야?
알고 보니 취업여행. 근데 더 재밌는 거는 그때 내가 이제 숙소에 머물 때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렸었거든요.
야,
남원의 그 풍경.
어, 어,
일보고에 그 내 링크를 보냈나 봐. 회장님한테 전달이 됐었던 것 같아. 근데 그 주 주말에 내가 금요일에 영상 올렸잖아요. 주말에 회장님이 거길 내려왔어. 근데 그분이 그렇게 내려오시는 분이 아니래. 한 내려오신 지 한 네다섯 달 됐대. 아침에 오전에 내가 이제 일요일이니까 나도 그 가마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어, 어.
거기서 딱 마주친 거야. 되게 본연의 모습으로. 가마에서 마주치면 어떤 몰골인지 아시겠죠?
이야, 어, 알지.
그냥 완전 생 본연의 모습.
어, 어. <gasps>
생 본연의 모습으로 앉아서 토크를 좀 했어. 그 회장님이랑 이런저런.
에? 이야. 말도 되게 본연의 말을 했을 거 아니야. 아무래도.
대화의 주제가 굉장히 방대했어.
이야.
뭐 사회, 정치, <laughs> 경제 막 이런 <laughs> 뭐 이런 유해부터 시작해서 막 뭔가 되게 되게 정확하게 지금 기억 알았지.
너는 사장님인, 회장님인 줄은 알고,
알았죠. 찜질방에서 찜질방 토크를 나누고 알고 그게 이제 나중에 생각해 보면 그게 면접이었던 거야.
면접이야.
<laughs> 문경 갔다 올 때도 문경 딱 내려가는데 2시간만 딱 내려가도 그 산세가 약간 그 산세가 딱 등장하잖아요.
음. 아, 나 너무 가고 싶더라. 너무 가고 싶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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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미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지금 여기 오는데 강남 오는데 도산대로 지나서 막 오는데 나 죽을 것 같았어. 선배.
건물 보이니까.
난 다시는 안 올 거야. <laughs> 여기 다시는 안 올 거야.
맞잖아.
여기를 20 몇 년을 출퇴근을 했잖아.
아, 그니까.
와, 정말.
그래, 그래, 그래.
그냥 끔찍해. 남원은 이런 산세랑은 완전 그림이 달라.
음,
그림체가 달라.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도 이렇게 좋은데 거기는 너무너무 좋을 거고 가을에 겨울에 얼마나 예쁘겠니?
어,
남들은 돈을 내고 그런 데를 가고 가잖아.
그래. 가잖아. 음, 음.
근데 나는 이거 완전 덕업일치야.
나는 늘 시골에서의 인생 2막을 꿈꿔왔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를 즐기면서, 그리고 나 제주도도 막 간다 그랬잖아, 선배.
맨날 노래하던 걸. 어, 음. 그래.
그리고 그 제주도 가서 일한다 막 이럴 때 바깥 양반 딱 반응이 찬성이야.
내려간다고 했잖아.
우리는 그렇게 가서 뭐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다 어떻게 그게 가능해? 가족이 떨어져 살아. 그러는데 우리는 좀 아쉬워는 하는데 걱정만 하고 그냥 응원만 하지. 무슨 일 있으면 와라.
숙소는? 너 어디 살아, 이제?
거기에 그
아, 너 집 안 구해도 돼?
어, 나 집 안 구해도 돼. 그러니까 그것도 메리트였던 거야.
좋네. 좋네. 아, 그럼 거기 있는데 그냥 하나, 그냥 방에 사는 거야?
거기 집, 그 직원들 묵을 수 있는 숙소가 있어요.
숙소가 있어?
근데 그게 계륵이야.
남편 알아서 그래. 계륵이지. 어.
주 5일이야. 그리고 9 to 6야.
음,
여기서 지낸다는 거는 24시 대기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24시간 대기죠.
어, 어. 그렇긴 하겠네. 그 분리를 잘 하는 방법을 좀 해야겠네.
근데 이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것도 그런데 지금 이 나이 먹고 잡을 구하는데 다 내 구미에 맞춰서 얻는다는 거는 되게 불가해.
음, 음. 야, 나는 그 내일 하면서 만약에 직장 정리했는데 옷방이 막 어지러워서 막 촬영 못할 것 같아. 그러잖아.
음.
이영아, 나 2시간 전에 가서 나 옷장 다 치워.
그래, 선배.
나니까, 나는 그냥 그래. 나도, 야, 이렇게 경단녀로 쉬다가 일하게 됐는데 난 되게 감사했거든?
어, 어.
그러면 그게 뭐라고? 해.
지금 내가 딱 있잖아. 정말 인생 이막이 맞는 게 지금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해, 나는. 완전 리셋.
그니까. 길 위에 방랑자가 철학자가 되더니 이제 정착을 하려고 하시네?
음, 음. 우와, 길 위에 방랑자가 철학자가 되더니.
어, 정착을 하려고 하시네. 근데,
정착이 아닐 수도 있죠.
어쨌든 잠깐의 머뭄?
잠깐의 몸.
머뭄인데, 나는 그 머뭄이 되게 너의 인생에 있어서 되게 좋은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
음. 나 완전 다른 길로 가고 싶긴 해.
그런, 그런 지점이 될 것 같고, 또 너가 어쨌든 꿈꿔왔던 그런 삶이잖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게, 어,
그걸 맛볼 수 있어. 나 요즘에 텃밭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건지 이런 거 보고 <laughs> 있어.
가서 너가 하고 싶은 거 해봐.
음, 음.
잘할 것 같아.
그 내가 계속 꿈꿔왔던 시골에서 텃밭 가꾸기, 그다음에 야생화 심기.
그거를 해볼 수 있는 딱 절호의 찬스네.
나 되게 들꽃 같은 야생화를 내 마당에 심고 싶은데 그 뒤쪽으로도 땅이 많고 막 옆쪽으로도 땅이 많고
꽃 너무 좋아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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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김 여사는 이제 마음만은 땅 부자다.
그 나의 로망을 나의 직장에 부려놓는. 내가 잘 지내는 방법은 너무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 만족하면서 최선을 다한다.
음, 음. 음. 근데 그걸 네가 이번에 여행을 통해서 정말 오랜 몇 4개월 넘는 이걸 통해서 사실 너는 되게 많이 체득을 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저는 그 욕심을 내려놓는 거, 나의 과도한 욕심, 나의 과도한 에너지를 오히려 줄이는 게 주변 사람과 그리고 세상과 되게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방법이다.
어, 어, 음, 음, 음. 나도 거기 가서 내려놓기를 좀 배우러 가야겠는데.
<laughs> 이제 끝. 안녕. 선배 인사하세요.
안녕. 반가웠어요.
Thank you. 나는 까칠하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에서 발견한 글귀가 마음을 건드리더라고요. 공유해 볼게요. 봄에 나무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불필요한 가지들을 잘라내며 가지치기 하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성장하고 발전하는 존재다. 그러니 나의 성장과 발전에 방해가 되는 건 없는지 자신을 비롯해 주변을 살펴야 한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어라. 50년을 살면 49년이 후회라는 말이 있다. 태어나서 첫 돌을 맞이하기 전까지의 1년을 제외하고는 우리는 평생을 후회하며 살아간다는 말이다. 그러니 그냥 받아들여라. 미워하는 마음, 미래에 대한 불안, 과거에 대한 후회 등. 내려놓아야 할 것은 내려놓고 버려야 할 것은 미련 없이 버려야 한다. 그럴 수밖에 없다. 이미 지나갔는데 뭐 어쩌겠어. 그냥 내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이렇게 최대한 가볍게 생각하고 담백하게 살아가라.